조금만 앞쪽에서 하시겠습니다. 어두우니까 조금만 앞쪽으로 나오실게요. 저 플래시 좀 꺼주세요. 플래시 좀 꺼주세요.
초점이 안 맞네.
예, 안녕하세요. 예, 내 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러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굉장히 좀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관람을 부탁드립니다. 저희 지난 겨울에 굉장히 추운 날씨에 정말 고생하면서 열심히 촬영했고요. 예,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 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예. 예. 2019부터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영화 내 안의 그놈이 개봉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재밌으시면 꼭 좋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파이팅!
예, 안녕하세요. 만철역의 이준혁입니다. 소문 들으셨죠? 네. 진짜 웃겨. 너무 웃겨. 너무 재밌으니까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각종 SNS, CSI, FBI 뭐가 됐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 인스타 하거든요. Follow me! Follow 좀 해주세요. 팔로우. 네, 감사합니다.
응.
예, 안녕하세요. 박성훈입니다. 예, 저희 촬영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영화가 나올 줄 몰랐는데 결과물을 놓고 보니까 너무 좋은 작품이 나와서 뿌듯하고 또 관객분들 앞에 서 있는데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고 배꼽 단단히 다 잘 잡으시고 그리고 영화 끝난 다음에 가실 때 바닥 한번 보시고 배꼽 떨어졌으면 찾아가시고 예, 영화 보시고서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다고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셨으면 또 재밌게 보셨다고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예, 오늘 황금 같은 주말 토요일 황금 시간대에 저희 영화 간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깜짝 선물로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한 포스터를.
진영 오빠!
예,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예, 안녕하세요. 예, 내 안의 그놈을 연출한 감독 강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 저희 진영 씨 진짜 멋있죠? 저희 성우 씨 진짜 귀엽죠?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 지난 겨울에 정말로 고생하면서 많이 찍은 작품입니다. 여러분께서 재밌게 보셨다니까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고요. 예, 그리고 편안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내 안의 그놈에서 동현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정말 재밌죠? 네, 2019부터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영화 내 안의 그놈이 개봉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행복하셨다니까 너무 다행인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꼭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만철역의 이준혁입니다. 아, 살짝 감사드려도 될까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 기운 얻으셔가지고 예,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 각종 SNS, 뭐 CSI, FBI 뭐가 됐든 그냥 댓글 왕창 왕창 달아주시고 저 인스타 하거든요. Follow me! Follow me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우입니다. 예, 맨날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맨날 쑤시고 꽂고 찌르고 피 나오는 영화만 찍다가 이렇게 또 코미디 영화 피가 하나도 안 나오는 영화를 찍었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 황금 같은 주말, 황금 같은 시간대 저희 영화 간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다고 소문 많이 내주시고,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셨으면 재밌게 보셨다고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아무튼 아침 저녁으로 아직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돌아가시는 발걸음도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깜짝 선물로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한 포스터를 배우분들이 직접 전달해 드리세요. 예.
예, 그럼 조심히 돌아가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